상황들을 다 고려를 해서 어떤 상황에서든 어, 선택이 어느 정도까지는 고객의 니즈에 맞춰갈 수 있게 예, 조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런 방식들이 사실은 네, 이런 용량 다변화와 이런 브랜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런 거 효과 있겠느냐? 효과 있죠. 예, 효과가 있는 건데 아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고객의 니즈라는 거는 어, 반영하면 나쁠 건 없는 거예요. 이렇게 가정해 볼게요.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, 뭐 맥주를 가정을 해볼까요? 만약에 나는 오늘 어, 친구들이랑 어디 놀러를 가기로 했어요. 그래서 맥주 좀 큰 게 하나 필요한데 만약에 큰 제품이 없다라고 하면 작은 거를 여러 개 사가야 되잖아요. 그러면 가성비도 안 좋고 불편합니다. 그렇죠? 반대로 나는 혼술이라서 그렇게 필요가 없는데 어, 큰 페트 제품밖에 없어요. 그러면 네, 김 빠진 맥주 먹어야겠죠. 그렇죠? 언젠가는. 그렇죠? 자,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니즈를 맞춰간다는 건 상당히 좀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. 그러니까 단순한 게 아니라는 거. 즉 고객을 이해하고 소통하고 이런 부분들에서 상당히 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, 그리고 또 개인화에 대한 아이디어라는 거. 자, 오늘 국순당 사례로 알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.